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동정원 관찰하기입니다. 루친다는 여기 동정원은 아침 저녁 출퇴근을 한답니다. 그래서 아침에 열심히 지금 내놓고 어, 사진을 찍으려니까 보시다시피 동쪽이어 가지고 이렇게 자꾸 그늘이 져 가지고 한 지금 한 오전 열 시 정도 돼서 지금 촬영해 본답니다. 요즘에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음, 루친다가 어, 며칠 전에 영하로 떨어지는 바람에 월동 준비를 너무 강하게 해가지고 어제는 보니까 웃자란기가 살짝 있어가지고 어제 저녁에는 덮어주지 않고 그냥 지냈답니다. 물론 동쪽에는 분갈이하고 어, 그리고 물준 아이도 있고 해가지고 음, 새로 구입한 아이도 있고 해가지고 동쪽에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날이 좋으나 나쁘나 무조건 출퇴근을 하지만은 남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어, 강도를 높여가지고 높이고 낮고 해가지고 어, 관리를 한답니다. 어, 동쪽하고 서쪽은 날씨에 따라서 음, 바람이 세게 불기 때문에 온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남쪽은 참 평온하답니다. 그리고 벽이 있어가지고 따뜻하기 때문에 남쪽에는 어, 겨울을 날 아이들을 그대로 두었답니다. 아직까지는 보면은 어, 다육이들이 굉장히 건강하고 예쁩니다. 왜냐하면 루친다는 작년에 경험한 결과 음, 조건이 된다면 다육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봄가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루친다는 어렵지 않게 지금 봄가을 계절로 이 다육이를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봄가을로 어, 지금 어, 온도를 환경을 맞춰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는 어, 구 도 구 분입니다. 시계는 열 시 정도 됐네요. 그리고 습도가 삼십 퍼센트니까 어, 굉장히 건조하죠. 여기 지금 어, 틈새 선반 요 아이들은 하루 종일 거의 햇볕이 들어온답니다. 여기 지금 약간 여기 난간이 있어 가지고 약간 여기는 햇볕이 지금 그늘이 지지만은 어, 대체적으로 오늘 하루 종일 여기는 어, 볕이 들어오는 관계로 여기는 남쪽으로 관저해도 될 만큼 따뜻하답니다. 그리고 요 위로는 음, 여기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난간이 있습니다. 난간이 있는데 요 난간에다가 요렇게 삽목판을 주었습니다. 삽목판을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는 요렇게 어, 하루 종일 볕이 들어올 수 있게끔 남정원으로 어, 관리를 해주려고 한답니다. 왜냐하면은 겨울에는 전체적으로 햇볕이 부족하답니다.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볕을 보아도 어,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햇볕을 많이 보여주려고 한답니다. 봄, 가을에 평균적으로는 음, 뭐 반, 어, 오전 네다섯 시간만 충분하다고 하는 햇볕 조건도 겨울에는 더 많이 봐야지만은 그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친다는 요렇게 음, 난간에다가 삽목판을 요렇게 묶어 가지고 요렇게 하루 종일 볕을 볼 수 있게끔 관리를 해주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 남쪽 줄에는 어, 하루 종일 볕이 들어오는데 여기 벽에 붙어 있어 가지고 햇볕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저께 영상 오 도가 돼 가지고는 어 약간 웃자라미가 보여서 어제는 이렇게 그냥 비닐 아무것도 장치해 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어 스티로폼에다가만 담아 놓은 상태에서 이대로 관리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제 어, 어 기상청 온도는 이, 삼 도인데 여기, 여기 온도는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동형종인 에오니움 속과를 이렇게 한 군데로 모아놔 가지고 요 아이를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소인제금이 있는데 소인제금도 어, 지난 가을에 이렇게 어, 다시 이렇게 다 어, 분갈이를 해주었죠. 분갈이를 해주고 큰 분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어 가지고 아주 포롯포롯하고 아직 제 색깔은 나지 않지만은 동형종이기 때문에 빨리 회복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리드금인데 요즘에 뭐 유행하는 뭐, 어, 메두사니 뭐 핑크마녀니 핑크 여왕이니 하는 그런 계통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루친다는 보시다시피 이천일 년 사월 이십사일 날 이거를 구입했는, 얼굴 하나 구입했는데 아직까지도 얼굴 두 개로, 어, 이 정도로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매우 매우 힘들죠? 음, 까라솔은 요렇게 지금, 어, 얼굴 하나 요렇게 여기, 여기 요렇게 화병 같은 데에다 꼽았는데 요렇게 얼굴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살짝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오니움 속과여서 지금 성장기가 있어서 요렇게 속으로 보면은, 음, 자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로즈 호법사죠. 로즈 호법사는 여기 지금 여기 있는 큰 아이가 있었죠. 큰 아이가 있었는데, 어, 그 아이는 다 무너지고 요렇게, 어, 엄청 많은 두수를 남기면서 사라지고 여기가 모주가 될 만큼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선버스트입니다. 선버스트 철화에서 요렇게 생을 하나를 어, 따왔답니다. 생을 하나를 따왔는데 요 아이도 보면은 참 예쁘죠? 참 예쁘고, 그리고 냉해만 조금 조심하면은 어, 키우기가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해서 한번 잘 관리해 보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까라솔, 작년에 까라솔이 어, 작년 올 여름이죠. 지나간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 해가지고 잎장을 다 떼줘서 지금 이제 재계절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지금 화이팅하고, 그리고 색감도 살짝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 속에 보면은 자구들이 엄청 많이 지금 어, 어, 꼬집기를 해주지 않아도 자구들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을 어, 얼굴 수가 많기 때문에 로제트만 빵빵하게 크게 예쁘게 그려주면은 충분할 것 같아서 꼬집기는 해주지 않습니다. 여긴 자동으로 꼬집기가 된 아이들은 요렇게 두수가 얼굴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얼굴이 많으면은 음, 전체적인 얼굴을 어, 형성할 때 얼굴이 잘잘, 잘잘해진답니다. 그런데 얼굴 두수가 좀 작으면은 얼굴 로제트들이 굉장히 커지고 예뻐진답니다. 그래서 굳이 무리해서 이제 두 얼굴을 많이 만들려고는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랙 허법사죠. 여기 블랙로즈 허법사는, 블랙로즈 허법사도 지금 에오니엄 동형종이어 가지고 여기 뺑 돌아가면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살짝 내려오면은 여기 아이를 접목을 시켜 주었습니다. 에오니엄은 이제 동형종이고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선버스트 철화를 접목을 시켜 주었는데, 그 밑에 보면은 자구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구들이 막 올라오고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이제 어 수관을 활발하게 올려 가지고 저 위에 있는 선버스트 철화도 지금 보면 하엽이 전혀 없고 그대로 어 접목이 잘 붙은 것 같습니다. 성공했으면 좋겠죠? 성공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음, 유조곡입니다. 유조곡인데 한 그루가 이렇게 어, 꼬집기를 열심히 했더니 이렇게 많은 두수를 어, 만들어 주었네요. 그리고 루친다가 좋아하는 늘 푸르고 늘 그 모양으로 그 모습으로 있는 음, 릴리패드입니다. 릴리패드도 여름에 음, 굉장히 힘들어하고 겨울에 약하죠. 에오니움 속과가 약간 동령종이긴 하지만은 겨울에 약하답니다. 그래서 음, 이 아이들은 안으로 항상 들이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따로 이쪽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보면 엄청 많은 두수를 가졌죠. 요 아이는 얼굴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꼬집기를 해주고 자연적으로 또, 어, 꼬집기가 된 상태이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열심히 이렇게 꼬집기가 돼 있어서, 어, 얼굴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유조꽃도 이번에 분갈이 해줘서 이렇게 예쁘게 지금 얼굴을 많이 만들면서 또 여기에 보면은 자구를 막 만들고 있습니다. 분갈이 막 해줬는데도 자구를 만들면서 얼굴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오니움 속과도 이렇게 한 군데에 관리하면서 약간의 아주 아주 추, 요즘 같은 날씨는 걱정이 없지만은 아주 추우면은 냉해에 취약하니까 이렇게 따로 관리해 주면서 한번 지켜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